안녕하세요. 데스런 윤현용입니다. 벌써 10일차입니다. 스트레칭 동작으로 10일 동안 운동을 진행을 해봤는데 여러분들께서 생각하신 스트레칭이랑 다르게 관절들의 움직임들이 좀 들어가 있어서 이게 무슨 스트레칭인가 라고 생각을 하시는 분들도 계셨겠지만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 거는 스트레칭도 여러 가지의 종류들이 있습니다. 근육을 늘리는 것 자체를 스트레칭이라고 하는 운동이라고 이야기를 하지만 모든 움직임들에서 근육이 늘어났다가 수축했다 하는 동작들이 반복되니까요. 사실은 운동 자체가 스트레칭입니다, 여러분. 근데 근육을 늘려주는 스트레칭에서 여러분들의 운동이 끝이 난다면 건강하고자 해서 하는 운동들의 의미가 좀 없어질 수 있기 때문에 스트레칭 동작들 이후에 움직여주는 운동들을 통해서 여러분들의 움직임들이 점점 발달이 되어야 되고 발전이 되어야 됩니다. 우리가 영어 단어를 외우는 이유는 외국인과 소통하기 위해서 또는 원서를 읽기 위해서인데 영어 단어만 외우게 되면은 그냥 영어 단어를 외우는 것 자체가 목적이 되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운동을 하는 목적이 뭔지 좀 다시 한번 생각해 보시고 그 목적의 본질에 맞는 운동의 방법을 잘 설계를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고 있는 1일차부터 30일차까지의 운동이 스트레칭, 코어 운동, 근력 운동 이런 식으로 점진적으로 단계를 올려나가면서 여러분들이 어느 움직임에서 좀 한계가 있는지, 어느 운동 컨셉에서 능력들이 좀 부족한지 이런 것들을 살펴볼 수 있기 때문에 좋은 평가의 방법으로서 사용할 수도 있는데, 초보자분들이 운동의 동작이 너무 어렵다고 이 프로그램들을 같이 따라하면서 포기하시는 분들이 계실 것 같아서 염려스러워서 말씀드리는 건, 운동의 동작이라고 하는 건 난이도가 너무 높아서 기술적인 부분이 들어가서 매일매일 연습해야지만 가능한 동작들도 있지만 움직임의 원리만 잘 이해하시면 동작을 따라할 수 있는 운동들로만 설계를 한 거기 때문에 만약에 최대한의 가동 범위가 나오지 않더라도 어느 정도의 가동 범위로 따라할 수 있다면 그거는 여러분들에게 어울리는 운동 동작이라는 겁니다. 완전히 그 동작 자체를 수행할 수 없을 정도로 통증이 있으시거나 정말 이해가 안 돼서 그 동작을 따라하지 못하시는 분들은 어쩔 수 없겠지만, 동작을 따라하시면서 정말 비슷하게나마 따라할 수 있고, 그리고 완전 최대한의 가동 범위는 아니더라도 1에서부터 10의 가동 범위면 1에서부터 2까지 가동 범위로 여러분들이 운동을 수행할 수 있다면 그냥 그 정도의 범위로만 운동을 수행하셔도 됩니다. 그러면 3이 될 거고 4가 될 거고 5가 되면서 여러분들께서 조금씩 조금씩 점진적으로 기능들이 발달될 거예요. 그러니까 계속 쉬운 동작, 할 수 있는 동작, 잘하는 동작들만 찾아서 하지 마시고 어려운 동작들, 조금 난이도가 있는 동작들을 찾아서 운동하시는 게 바로 건강을 위한 운동 방법에서 가장 효율적인 방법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11차 운동 같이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엎드려 보실 거고요.
스파이더맨 자세 지난 시간에 했죠. 근데 뒷발만 다른 방식으로 운동하실 거고 발 안쪽을 이렇게 바닥 쪽으로 대주시면 허벅지 안쪽 근육이 당길 거예요. 그 상태에서 똑같이 몸통을 회전하실 거예요. 그러면 느낌이 지난 시간에는 발을 이렇게 정면을 바라보게 해서 스트레칭을 했으니까 허벅지 앞쪽 부분의 느낌이 났다면 이런 식으로 스트레칭 하시면 내전근이 느낌이 날 겁니다. 고관절 안쪽 서혜부 쪽의 느낌이 날 거예요. 방법은 지난 시간에 배웠던 스파이더맨 자세랑 똑같이 진행해 주실 겁니다. 호흡 똑같이 내뱉으면서 몸통 돌리기. 15초 휴식하시고 오늘도 똑같은 시간으로 운동 진행할게요. 자, 반대쪽도 마찬가지로 엎드린 상태에서 왼발 왼손 옆에, 그리고 뒤쪽 발은 발 안쪽이 바닥을 바라보게 해서 내전근 스트레칭 되게 만들어주시고 왼손 안으로 집어넣고 몸 회전. 그러면 몸통의 회전 범위가 조금 줄었을 거예요. 다리를 이렇게 앞쪽 바라보게 하는 스트레칭이랑 다르게, 그 얘기는 뭐냐면 지금 고관절의 가동 범위를 훨씬 더 어렵게 만들어 놓은 상태에서 몸을 회전했기 때문에 더 회전이 잘 안 나오는 겁니다. 그러니 다리의 유연성이 부족하면 척추의 회전 움직임이 잘 안 나오는 거예요. 자, 다음은 다리 우리 90도 90도 자세, 다리 앞쪽 기역자, 뒤쪽 다리 기역자 만들고 오른쪽 다리를 앞쪽으로, 그러면 오른손을 엉덩이 옆에 그리고 엉덩이 약간 뒤쪽에다가 사선 방향으로 대각선 방향으로 손 짚어주시고 반대손 이렇게 굽혀서 천장 쪽으로 똥집하면서 고관절을 펼 거예요. 쭉. 자, 그러면 이 고관절 전면에 있는 근육 스트레칭이 되고 내릴 때는 천천히 고관절을 굽히면서 내려주시고 반복. 천천히 내리고. 그러면 이 동작은 고관절의 전면 근육 스트레칭. 내리면서는 지금 이미 다리가 90, 90 자세이기 때문에 고관절에 지금 운동이 같이 되고 있는 겁니다. 당연히 지지하고 있는 쪽 팔이 어깨 활짝 펴고 등 근육에 힘이 들어와 있어야 되고요. 천장 쪽으로 최대한 팔을 멀리 쭉 뻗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왼쪽 발 앞으로, 오른쪽 다리 뒤로. 자, 왼쪽 손은 약간 대각선 방향 뒤쪽에다가 받쳐주시고 어깨는 굽지 않고 활짝 열어주고 쭉 위로. 허리가 과도하게 젖혀지는 게 아니라 이 고관절 전면 근육이 펴준다는 느낌으로 쭉.
천천히 내릴 때는 천천히. 그리고 내릴 때 이렇게 어깨가 올라가지 않게 해주세요. 내릴 때는 고관절만 밑으로 내려주시면서. 자, 다음 동작은 지난 시간에 배웠던 와이드 스쿼트 자세에서 딱 버텨주시고요. 이렇게 버텨준 상태에서 무릎 당연히 바깥쪽 벌려주시고, 많이 깊게 앉을 수 있는 분들 깊게 앉아주시는데, 여기서 팔을 Y자, 우리 Y자 운동 배웠었죠? 한 팔을 Y자로 쭉, 그러니까 대각선 방향으로 위로 올려주시고, 올려주면서 무릎 바깥쪽 계속 열어주셔야 되고, 내린 다음에 다시 무릎 이렇게 바깥쪽, 그 다음 반대쪽 열어주시고, 번갈아 가면서 천천히. 이때 하체를 유지해 주시는 게 되게 중요합니다. 시선 같이 따라가고 가슴 활짝 열고, 너무 하체 힘드신 분들은 엉덩이 살짝 들고서 하셔도 되고요. 만약에 너무 힘들다 하시는 분들은 의자에 앉아서 무릎을 벌려서 진행해 주셔도 돼요. 이때 중요한 건 무릎이 안으로 쏟아지지 않게 무릎을 계속 벌려주셔야 됩니다. 오케이. 자, 다음 동작은 런지 자세에서 흉추 회전했던 거 기억나시나요? 런지 자세 만들어 주시고 몸통 회전 운동 했었잖아요. 오늘은 이렇게 다리를 다 바닥에 대지 않고 뒤쪽 무릎을 바닥에서부터 떼시고요. 뒤쪽 무릎을 또 펴세요. 그 다음 앞으로 나란히 이 상태에서 몸 회전할 거예요. 앞발에 힘이 들어가 있는 상태에서 시선을 같이 따라가 주시는데 이렇게 균형을 못 잡으시면 시선 정면 보고 하셔도 돼요. 저도 갑자기 어지럽네요. 자, 시선 같이 천천히 따라가면서 뒤쪽 다리를 지그시 펴준다는 느낌으로. 오케이. 반대쪽 발 앞으로 런지 자세 만들어 주시고, 그 다음 무릎을 떼고 뒷발 펴주고 몸 회전. 다리 힘이 많이 들어올 거예요. 하체가 안정된 상태에서 몸을 돌려주는 훈련입니다. 그러면 몸통에 회전이 잘 안 나오시는 분들은 하체가 더 많이 힘들 거예요. 왜냐하면 그 회전력을 만들기 위해서 하체가 더 많은 일을 해야 되기 때문에 그런 거겠죠.
오케이. 자, 한 세트씩만 더 할게요. 스파이더맨 자세, 내전근 스트레칭 하면서 몸통 회전. 엎드리시고 오른발 오른손 옆에, 왼쪽 발 발 안쪽으로 몸 회전 천천히. 손 멀리, 엉덩이는 살짝 낮춰주시고 다리도 가능하면 최대한 멀리 보내주시고. 자, 이때 40초를 만약에 채우기 어려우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하시다가 중간에 좀 쉬셔도 괜찮아요. 이 초 세팅이 여러분들 모두에게 다 맞춘 세팅이 아니니까. 저도 30초가 좋은데 이렇게 설명을 하다 보면은 30초가 너무 금방 가더라고요. 확실히 40초로 세팅하니까 더 힘들지만 좀 설명할 때 좀 여유가 생기는 것 같습니다. 동작도 좀 천천히 하게 되는 것 같고. 최대한 멀리 회전. 자, 90, 90 자세에서 팔 위로 뻗을 건데 이번에는 위로 뻗지 마시고 약간 사선 방향으로 쭉 이렇게 뻗어보시면 고관절 전면뿐만 아니라 측면에 있는 근육까지 늘어날 거예요. 가보실게요. 옆으로 쭉 사선 방향으로 멀리. 이제 제가 받는 질문 중에 가장 어려운 질문이 뭐냐면, 가장 대답해드리기 힘든 질문, 정확한 답을 드리기가 어려운 질문이 뭐냐면요, 몇 회 몇 세트 해요? 라고 하는 질문이에요. 정말 많이 댓글 달아주시거든요. 근데 답이 없잖아요, 사실. 제가 그분들의 신체 상태를 아는 게 아닌데 어떻게 이렇게 마치 우리가 약 복용할 때 이 복용량을 설정해 주는 거랑 똑같거든요. 그래서 그냥 그렇게 말씀드리죠. 개인의 체력 수준에 맞게, 자신의 체력 수준에 맞게 세트 수와 그리고 또 휴식 시간, 운동의 횟수를 설정해야 하시면 되는데, 솔직히 말씀드리면 제가 그렇게 하라고 말씀드려도 다 그대로 안 하실 거잖아요, 사실.
어떤 분들은 10개가 너무 힘들 수도 있고, 또 어떤 분들 같은 경우에는 10개가 너무 쉬울 수도 있고요. 반복 횟수를 많이 하면, 우리가 공부를 오래 하면 할수록 더 많이 기억에 남는 것처럼 운동 또한 마찬가지입니다. 시간을 투자를 많이 하면 그만큼 빨리 좋아질 수밖에 없어요. 근데 여러분들께서 그 시간, 가용한 시간 자체가 한계가 있다 보니까 결국은 그것도 개인의 체력 수준과 개인이 가용한 시간 범위 안에서 운동을 해주시는 게 중요하겠죠. 그런 것들을 제가 다 설정 못 해드리니까 이러한 원칙들만 잘 아시면 여러분들께서 스스로 그렇게 세팅할 수 있는 거예요. 마치 우리가 요리를 배울 때도 사람들의 입맛이 다 다른데 어떻게 레시피를 다 그대로 말씀드릴 수가 있겠어요. 재료도 집에 어떤 재료가 있는지 모르는데. 그래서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은 이제 그냥 이 영상을 보시고 운동을 따라 하시지만 스스로 운동 프로그램을 짜실 때는 개인에 맞춰서 스스로 설계를 한번 해보셔야 됩니다. 차라리 질문 주실 때 이렇게 이렇게 운동 프로그램을 짰는데 어떤가요? 라고 질문해 주시는 게 훨씬 더 좋겠죠. 자, 런지 자세, 뒤쪽 다리 쭉 펴고 몸 회전. 이 운동할 때도 회전하면서 이 고관절 부위가 스트레칭 된다는 느낌을 한번 받아보세요. 회전을 하고 나서는 등 부위에 힘이 들어와야 됩니다. 최대한 회전했을 때 견갑골이 몸통, 척추 안쪽으로 이렇게 모이는 거니까 등 근육에 힘이 들어가는 겁니다. 이렇게. 자, 반대쪽 뒤쪽 다리를 뒤로 좀 살짝 뒤로 보내주시고 다리 떼고 무릎 펴고 마지막이에요. 힘내세요. 만약에 균형이 너무 안 잡혀요. 그러면 무릎을 조금 발 가까이 이렇게 발 서로 가까이 대주시고 무릎만 그냥 떼셔서 뒤쪽 다리를 피면 필수록 훨씬 어려워지는 거예요. 그만큼 근육의 스트레칭 되는 범위가 커지기 때문에 컨트롤 해야 되는 영역들이 커지는 거죠. 만약에 이런 게 너무 힘들면 강도 또 낮춰서 무릎 대고 하세요. 여기서도 힘들면 가동 범위를 줄이세요. 여기서도 힘들면 끝까지 40초 채우지 마시고 중간에 그만하셔도 됩니다. 자, 좋습니다. 자, 그래서 10번째 수업, 10번째 운동 딱 마무리를 했고요. 다음 시간부터는 이제 코어의 기능을 향상시키는 운동들로 갈 거예요. 조금 본격적인 운동이 되겠죠. 지금까지는 약간 관절의 움직임 그리고 근육들의 스트레칭 위주의 그런 운동들로 들어갔다면 다음부터는 코어의 어떤 버티는 능력도 굉장히 중요할 거고, 그리고 코어라고 하는 기능들이 몸을 잘 움직이게 만드는 데 있어서 되게 중요한 역할을 하기 때문에 그러한 코어의 기능들을 살리는 운동들로 한번 가볼 겁니다. 자, 10일 동안 너무 고생 많으셨고요. 내일부터 또 다시 코어 운동 프로그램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